시청자 여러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리브스메드가 오늘 고점이 어저께 고점을 넘겨주지는 못했고 브이아이도 못 갔지만요. 일단은 리브스메드는 더 우상향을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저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이 있었는데 리브스메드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왔던 특허 관련된 이슈, 그걸로 인해서 움직이는 거라고 판단이 들어서 일단 그거에 집중을 해봤고 시장의 반응이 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저께 말씀드리려고 했던 그 내용이 오늘 시장의 반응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리브스메드와 접목시켜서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저희가 육만 육천 원보다 칠만 천 원에서 매도한 게 낫고 칠만 천 원보다 더 위에서 매도하면은 더 저희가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 커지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체크를 해봐야겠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주말에 있었던 뉴스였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머스크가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의대 가지 마라. 어차피 삼 년 내에 휴머노이드 로봇 나오고 에이아이로 학습시켜서 physical 에이아이로 만들어 버리고 그러면은 의사 너네 없어도 될 거야. 이렇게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삼 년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게 일월 구일 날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 관련돼 가지고 유추할 수 있는 게 수술용 로봇 있죠. 일단 그걸로 좀 수급이 좀 바뀌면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안 움직였죠. 근데 오늘은 움직였습니다. 보시다시피 고영이 오늘 움직였는데요. 오늘은 일월 십삼일인데 이게 있었습니다. 어저께 일론 머스크가 일월 십이일 날 올린 게 있는데 이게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복사해 온 가지고 번역이 되진 않는데 제가 요거를 살짝 해석을 해드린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훈련된 닥터가 되려면은 삼십 년 정도가 걸린다. 그 다음에 이제 illegals라고 해서 불법 체류자들이 늘어나게 되면 의사가 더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매직, 마법처럼 이거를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에이아이랑 로봇 닥터가 답이다 라고 나왔던 뉴스, 아, 뉴스가 아니지. 얘가 지 혼자 이제 얘기했던 게 그거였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인류 최초의 조만장자가 될 수 있고 테슬라 오너에다가 트럼프랑 친하고 영향력이 있는 애다 보니까 이렇게 트위터 하나 올렸을 뿐인데 그거에 대해서 반응이 시장에서 없다가도 오늘은 반응을 해준 겁니다. 누가? 고영이 일단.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죠. 리브스메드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해당이 되는 것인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렇게 얘네가 수술용 로봇 스타크도 하고 있어서 다빈치를 넘어보려고 열심히 개발 중이다라는 것까지 체크를 했었고, 이거는 이제 얘네가 원래 가지고 있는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고 의료에서 씨이도 받고 뭐 삼십 개국에서 받은 판매 허가를 받았던 복강경 수술 의료기기라고 할 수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의사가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수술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있다고 했을 때 그거를 삼백육십 도까지 회전을 시키면서 그대로 복제를 해서 의사 손이 이제 의료기기 저 로봇 손으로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근데 사실 저 머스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의사가 제대로 되기까지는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린다는 거는 우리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종합병원에서 교수님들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 게 그렇겠죠. 그러면은 일단은 최소 삼 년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전까지 의사들이 손가락 빨면서 반대도 안 하고 그래 니네 로봇이 다 처먹어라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죠. 지금 리브스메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의료기기 그쪽 업계가 완전히 호황을 얻을 수가 있겠죠. 저번에 다 체크했었지만 이렇게 수술실 경계를 허물었다 하고 해서 삼천 킬로미터 밖에서 원격 수술까지 성공을 했었기 때문에 일단 로봇 수술이라는 거는 비대면 수술이 일단 진행이 된 다음에 그 다음 스텝입니다. 뭐든지 단계별로 올라가야 그게 되는 거기 때문에 리브스메드는 지금 현재 공모가 근처에서 놀고 있지만 훨씬 더 올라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내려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호매수 물량이 풀린다고 하더라도 얘가 가지고 주가를 유지해주는 그 주가의 자리와 그리고 분위기, 의료 에이아이 쪽과 피지컬 에이아이의 결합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나 안 되나 그런 것들을 유의 깊게 보면서 끌고 가야 된다라고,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리브스메드 같은 경우가 일 점 삼 조로 평가가 되는 게 지금은 이제 넘었죠. 일 점 오 조까지 됐는데 이게 과연 진짜 비싸게 고평가가 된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얘네가 상장을 통해서 공장을 증설하고 다빈치를 따라잡지는 못하더라도 그 밑에 다른 세분화된 시장들을 얘네가 잡는다고 했을 때 매출이 증대되고 그런다 그러면은 지금 의사가 로봇으로 대체되기 시작한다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으면은 의사들 입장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당연히 난리가 나겠죠. 그러면은 의료기기, 의사들이 꼭 필요하다라는 게 부각이 될 수도 있을 때 얘가 엮인다 그러면 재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는 예상을 합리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종목을 잘 털리지 않아야겠죠. 매수는 일단 끝내주게 했으니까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으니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어디서 매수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매도해야 될 때 매도하고 매수해야 될 때 매수해가지고 추세를 탄다 그랬을 때 상단 매도, 하단 매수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수익이 극대화가 되겠죠. 타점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적어서 거이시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셨을 때 리브스메드를 제가 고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얘가 좋은 사업을 가지고 있고 지금 얘네가 하고 있는 사업이 시장적인 분위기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거에 딱 맞기 때문에 그럼 주가가 올라가겠죠. 예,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털리지 않으려면은 제가 매매하는 관점의 타점을 받으시라 편하게, 예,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되는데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예, 그러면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에 대한 사용료 완벽하게 지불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 없다는 건데, 더욱 놀라운 거는 이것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종목들도 지금 타점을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저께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피스커로 오늘 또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다 왔고요. 어저께 올라왔던 테라뷰 오늘 또 올라가고 있고요. 즉 여기 있는 종목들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종목이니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지만, 어쨌든 타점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났는지, 리브스메드는 어떻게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을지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은 리브스메드 분봉 보고요. 그 다음에 수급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얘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고 조 단위가 넘는 시가총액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여기에 종목별 투자자에 좀 보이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매수가 보인다라는 뜻인데 금융투자와 투신 쪽에서 매수를 하고 있고 사모펀드가 왜 매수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네가 매수를 한다 그러면 조금 단기적인 퍼포먼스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정도는 참고 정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육십 분봉인데 보시면 얘가 지금 여기 있는 물량을 뺏어오려고 지금 고군분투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비슷한 가격대에서 거래가 실리는 분봉이 겹친다라는 거는요, 물량을 좀 뺏어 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가에서 물량이 뺏어와야 된다, 물량 소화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단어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주식의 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들도 자기네들이 수익을 내려고 하는 목표 수익이 있을 텐데 그러면은 얘네도 어느 정도 물량을 얘네가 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 물량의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물량을 뺏어 와야 된다라는 거죠. 뺏어 올 때는 어쩔 수 없이 건드려야 됩니다. 매물대를 건드려야 돼요. 그래서 제가 타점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매물대를 건드리는 거 말고 우리는 밑에서 매수를 해서 매물대를 건드릴 때 얘가 맞고 떨어질지 돌파를 할지 아니면 근처에서 떨어질지 그런 것들을 판단해서 미리 미리 매도를 하든지 다시 잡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혼자는 이제 현생까지 사시니까 힘드실 테니까 계속 보고 계실 수가 없으니까 안 되겠지만 저는 되니까 그걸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리브스메드가 어저께 분할 매도했기 때문에 돌파 안 하고 눌리잖아요? 그럼 매수를 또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호매수 물량 일정 확인하면서 얘가 어떻게 또 어디까지 눌려주는지 어 바겐세일 해주나? 하면 그때 또 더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문자로 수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어 하나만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셨을 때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는 효과는 상상 이상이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마, 마무리 때 여러분들 계좌 보면 놀라실 수도 있다라고 진짜 감히 한번 말씀드려보는데 저도 올해 어, 좀 전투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작년에도 당연히 전투적으로 하긴 했었는데 올해는 좀 더 전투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 뿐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리브스메드 잘 가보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